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숲에서 일하는 플로리스트 마이스터이자 가드너인 박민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세 번째 시간이에요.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 물을 했고, 두 번째 시간은 온도를 했고, 이번에는 세 번째인 햇빛을 하겠습니다. 햇빛은 이제 우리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 꼭 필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집 안에서 하나도 햇빛이 없이 키우면은 당연히 식물이 죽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식물을 어디다가 두죠? 창가에 두거나 아니면 최대한 식, 그 햇빛과 가까운 곳에 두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식물마다 원하는 햇빛의 양이 다르다는 거, 그거 혹시 아시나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 햇빛은 그 광량에 따라서 양지, 반양지, 반음지, 음지 이렇게 네 가지로 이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양지를 보면은 양지는 최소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쨍쨍 햇빛이 쬐는 직사광선이 쬐는 곳이에요. 방향으로 보면은 이게 남향에 위치한다고 보시고요. 또 양지에 자라는 식물을 보자면은 과채류, 우리 채소라든지 그다음에 과일류, 과일나무요. 또 장미, 국화와 같은 꽃이랑 그다음에 선인장, 다육식물 이런 게 양지에서 삽니다. 반양지는 양지보다는 이제 광량이 좀 적고요. 반양지는 하루에 세 시간 정도 햇빛이 비추는데요. 직접적인 햇빛보다는 약간 간접적인 햇빛이 비추는 곳이에요. 간접적인 햇빛이란 예를 들어 창이 있으면은 커튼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 요걸 바로 간접적인 햇빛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밝은 곳, 그래서 직사광선 들, 들지 않지만 밝은 곳. 그래서 방향으로 보면은 우리 동양이나 서양, 동양은 아침에 해가 쨍쨍하게 들죠. 그다음에 이제 서양은 해 질녘에 쨍쨍하게 햇빛이 들고 하루 종일 그냥 간접적인 햇빛만 있는 곳이에요. 반양지에도 사는 식물들은 정말 다양하지만 예를 들면은 뭐 자스민 같이 꽃피는 식물도 있고, 그다음에 뭐 고무나무류인데 벤자민 고무나무는 햇빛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반음지입니다. 사실 반양지랑 반음지랑 구별하기는 조금 어려, 어려워요. 사실 비슷비슷해요. 하지만 나눠보자면은 반음지는 반양지보다는 조금 더 어두워요. 얘는 직접적인 빛도 없고 간접적인 빛도 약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밝다고 느끼는 곳이 바로 반음지입니다. 그래서 음지에서는 자라는 식물이 뭐가 있냐 했더니 관엽식물이 있어요. 그 개업식 때 선물 준 거 있잖아요. 고무나무도 있고 그다음에 뭐 아글라오네마라든지 뭐 드라세나라든지 그런 다양한 관엽식물들이 요 반음지에서 잘 자랍니다. 또 향으로 보자면 북향. 북향은 사실 거의 햇빛이 들지는 않아요. 근데 요게 바로 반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음지를 볼게요. 음지는 한낮에도 어 여기 좀 어두운데 또 여름에 그 음지를 가면 어 여기 되게 시원한 곳이다 라고 느껴지는 곳이 바로 음지입니다. 음지에서 자라는 식물은 이끼도 있을 테고 고사리도 있을 거예요. 특히 지피식물, 바닥에서 깔리는 관엽식물들이 음지에서 잘 자랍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지에서 사는 식물을 양지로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잘 자랄 수 있을까요? 반대로 양지에서 사는 애를 음지로 데려왔어요. 얘는 잘 살 수 있을까요? 그거의 한 예를 제가 여기 앞에 식물로 가지고 왔어요. 얘는 일반적으로 잘 자란 필로덴드론이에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애도 똑같이 필로덴드론이에요. 그런데 이 친구는 사무실에서만 자랐어요. 빛이 오백 룩스 이하인 사무실에서만 자란 친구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질반질함은 같지만 잎의 크기가 달라요. 그 다음에 색을 보시면은 얘가 훨씬 더 진하고 그 다음에 얘가 좀 더 연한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 햇빛이 만약 부족하게 되면은 첫 번째 변하는 것이 크기, 잎의 크기가 좀 다르게 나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잎의 색도 연하게 나오게 됩니다. 약간 노랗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대표적인 양지식물인 선인장을 가지고 왔어요. 얘는 손바닥 선인장이에요. 얘랑 얘랑 같은 식물인 거 믿어지시나요? 이 손바닥 선인장이 햇빛을 잘 받아야 되는데 옆에는 길게 자란 친구가 사무실에서 자라게 된 애예요. 사무실에서 자란 애들은 길게 자랐어요. 이 길게 자란 현상을 우리는 웃자란다고 표현을 하고, 광량이 충분치 않다면은 이렇게 햇빛을 따라서 햇빛이 어디 있는지 찾아가는 이런 웃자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또한 색깔도 얘는 조금 더 어두운 빛을 띠고 얘는 좀 더 밝은 빛을 띠는 거 보여지시나요? 엽록소의 영향으로 얘도 조금 더 밝은 초록색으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으세요. 그렇듯 어, 광량이 필요한 애들이 만약 음지로 옮겨져서 살게 되면은 첫 번째로는 웃자라게 되고, 두 번째로는 색이 연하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잎의 크기가 작아지게 돼요. 반대로 음지에서 사는 양지로 갖고 가면은 첫 번째로 변하는 것이 색이 변해요. 이제 음지인 애들은 엽록소가 이렇게 꼭꼭 뭉쳐져 있어서 최대한 작은 면적 안에서 많은 햇볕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해요. 그런데 이게 양지로 가게 되면은 그 엽록소가 이렇게 퍼지면서 이렇게 적어지면서 잎의 색이 좀 밝아지고요. 또 가장자리가 타고 그다음에 구멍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집안은 어떨까요? 집안에는 사실 양지라고 불리는 곳은 거의 없어요. 이제 만약 옥상 테라스가 있다면 그 정도가 양지일 거고요. 집 안에는 창가에서 해가 많이 들어온다면 그게 바로 반양지 정도일 거예요. 집 안에 거실은 오백 룩스 이하인 음지보다 광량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 안에서 식물을 키우신다면 꼭 햇빛이 있는 곳에 잘 보셔서 식물을 옮겨서 키우셔야 해요. 여기까지 우리 오늘 광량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